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Nathan 학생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보고 있어요. 그리고 보이는 족족 숙제로 아이가 그냥 숙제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경로를 다 설계를 해서 하나하나씩 넣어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지금 현재 어디쯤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는 쉽진 않아요. 이 카드를 제가 오늘 줬, 어제 줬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어제 그제 이렇게 줬을 텐데, 근데 이 카드가 아이한테 갔을 때 그 카드가 아이한테 언제쯤 보여줄지, 그리고 그것까지는 알 수 없어요. 근데 보여진 이후 시점에 아이가 숙제를 제대로 한다는 가정하에 십사 일에서 십칠 일 사이에 학생이 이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어, 기억력을 가지게 되는 걸로 보여지고, 왜냐면 이제 아이들을 다 추산을 내봤거든요. 그리고 Nathan 학생도 틀리지 않습니다. 다르지 않습니다. 그렇게 되고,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 탄탄히 다져진 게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더 나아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업에서 해야 될 부분은 회화예요. 회화를 지금 가르치면서 아이한테 들어가야 될 부분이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, 얼마나 들어갔는지, 뭐가 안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하고, 회화 검토 그리고 추가 훈련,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해서 진행할 거고, 오늘은 이제 여행 다녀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후에 첫 번째 하는 수업 아닌가요? 그렇죠. 네. 그렇게 돼서 오늘 수업을 좀 해보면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품게 될 것 같아요, 제가. 그리고 그걸 토대로 다시 이제 다음 수업은 어떻게 진행해야겠다, 지금 이걸 줘야겠네, 저걸 줘야겠네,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뭔가 생각을 좀 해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